사실 여름이 아니더라도 장을 볼 때 첫 번째 순서는 냉장이 필요 없는 것들.
음. 네.
라면이라든가 또 뭐
네.
아, 공산품 위주.
커피라든가 또 그래서 뭐 공산품 위주로 생활용품 위주로
예.
아.
사시고요. 두 번째가 네,
일단 요거.
두 번째는?
또 이제 신선한 식품.
식품.
이제 채소라든가 과일,
신선, 아, 과일 같은
네.
과일류.
거.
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제 가공식품.
세 번째는요?
그리고 냉장이 필요하지만은 이제 소세지라든가 우유 이런 부분을 네, 그런 걸 사시면 되시고요.
가공식품. 아, 뭐, 어묵 뭐 이런 거.
네.
네 번째가요, 육류예요. 육류라는 게 이제 닭고기, 소고기, 돼지고기를
돼지고기.
응.
얘기해 볼 수가 있고, 마지막으로 정말 계산하기 직전에 사야 될 게 바로 어패류예요.
마지막에는?
아,
음, 어패류.
아, 뭐 생선이나 뭐 조개 막 이런 거요.
이렇게 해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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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이렇게 샀지만은 반대로 집에 가셔서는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순서가 거꾸로죠.
아.
거꾸로 나와요.
반대로, 아.
제일 늦게 산 순서대로 오 번, 그러니까 어패류 들어가고 육류 들어가고 냉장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는 것이 우리가 정말 이렇게 쾌적한, 그럼요.
육류 들어가고 세균을 덜 증식하게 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군요.
네.